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꽃 주문하시면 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마당 정원에서 계속 늦가을까지 피는 솔잎도라지 오늘 포트분 8개 10,000원. 스토케시아는 1+1 해서 2개 6,000원. 그리고 마당 정원에서 하염없이 늦가을까지 피어나는 장마에도 아주 피고 폭염 속에서도 이렇게 아주 아주 예쁘게 피어나는 보라 작은 별꽃, 이 아이들은 포트분 8개 10,000원. 내년에 이렇게 방실방실 키우실 분들 목수구 그리고 이렇게 방실방실 키우실 분들 목수구, 예, 한 개 7,000원. 이렇게 바닐라 수국 애목대로 키우실 분들, 애목대로 이렇게 지금 바닐라 수국 키우실 분들 한 개 저희는 쭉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한 개 10,000원. 아주 아주 웅장하고 멋지게 올라오는 팜파스그라스, 이 아이들도 아주 꽃대가 아주 30송이도 넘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다 피면 멋있을까요? 이 아이들 아주 요즘에는 정원에 이런 그라스들을 많이 심고 있습니다. 가정집 정원에 아주 웅장하고 멋있는 팜파스그라스 1+1에서 12,000원. 저희들 이렇게 지금 다 모두 다 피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 팜파스 그라스 2개 12,000원, 중 팜파스 그라스 2개 12,000원, 소 팜파스 그라스 12,000원 이렇습니다. 그리고 키 높이가 대 3m 이상 되는 아이, 그리고 2m 이상 되는 아이, 그리고 1m 이상 되는 아이입니다. 팜파스 그라스 봐보세요. 제 손가락보다 더 두껍습니다. 꽃대 하나가. 지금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내년에 이런 작품처럼 아주 멋있는 밥티시아, 오늘 이 아이들, 얘는 마당 정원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똑같은 아이들인데 얘는 마당 정원에 심어져 있어 내년에 5만원 이상 갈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 마당 정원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 판매하지 않고요. 이렇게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키우실 분들, 완전히 이렇게 학의 다리처럼 키우실 분들 오늘 15,000원. 많은 물량은 없습니다. 이 아이들은 내년에 5만원 이상 갈 아이들이랍니다. 똑같은 아이들인데 그 애들은 분해 심어 놓았답니다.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배롱나무, 미니 배롱나무 12,000원짜리 10,000원. 이렇게 성목으로 키우실 분들 말발도리, 분홍 말발도리 1+1에서 10,000원, 두 개에 1+1에서 두 개 10,000원. 난처럼 보인다는 흰줄무늬 억새도 오늘 1+1에서 4개에 10,000원인데요. 8개 10,000원. 그리고 체리세이즈 제가 이렇게 된 아이들을 아주 잘라 놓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더 방실방실 많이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 얘들 4,000원. 2024년 8월 4일 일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좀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7,000원이랍니다. 스토케시아 1+1에서 이 아이들 화이트, 핑크, 보라가 있습니다. 랜덤이랍니다. 저희 꽃은 안 올라서 알 수가 없습니다. 6,000원. 그리고 민트 아단소니, 아주 잘 물 들어가 있는 민트 아단소니 13,000원. 그리고 얘는 옐로우 신고디움 이 아이 13,000원. 그리고 멕시코 소철이랍니다. 멕시코 소철 이렇게 되어 있는 멕시코 소철 이 아이 16,000원. 그리고 <laughs> 새우초 늘 말씀드렸던 누구나 누구나 금손으로 얘들 꽃 따주면 또 옆에서 또 올라오고 올라오고 하는 새우초 이 아이들 오늘 4,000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 풍성하게 내년에 꼭 보실 분들 이 아이들 일본 목수국 이 아이들 내년엔 25,000원 이상 가지요. 내년에 꼭 많이 보실 분들 7,000원. 그리고 저는 애목대로 쭉 심어 놓았던 목수국이었지만 바닐라 수국 이렇게 애목대로 쭉 심어놔도 얘들 바닐라 수국 10,000원, 애목대 10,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일전에 1+1 했는데요. 두 개에 5,000원, 5,000원에서 1+1에서 바닐라 수국, 얘는 바닐라 수국 1+1 하는 아이입니다. 몇 개가 남아있네요. 그래서 10,000원. 애목대는 한 개 10,000원, 얘는 1+1 바닐라 수국 10,000원. 그리고 크루쿠마입니다. 마당정원에서 계속 꼭 보실 수 있는 크루쿠마 32,000원인데요. 22,000원. 체리세이즈 이 아이들 체리세이즈 대입니다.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벌레잡이랍니다. 벌레잡이 이 아이들 4,000원. 무늬 알로카시아 얘들 14,000원인데 12,000원. 아주 내년에 성목으로 키우실 수 있는 분홍 말발도리 예, 1+1에서 이 아이들 올동되는 아이들 10,000원. 그리고 에키네시아, 노란색 에키네시아 10,000원. 그리고 예, 아주 약간의 펄이 들어가 있는 하이트 사파이어 9,000원. 그리고 예, 자카란타입니다. 보라색 꽃이 피는 베란다 정원에서 보실 수 있는 자카란타 수형 잡아져 있는 14,000원. 그리고 고급 정원수 셀프레아, 고급 정원수 셀프레아 10,000원. 그리고 하이트 아펠란드라 이 아이들 4,000원. 그리고 무니알로카시아 10,000원. 그리고 이렇게 하트 호야 이 아이 12,000원. 하트 호야 이 아이 12,000원. 깔라만시입니다. 깔라만시 완전 꽃 많이 피고 향기 있는 이 아이 50,000원짜리인데요. 아주 정말로 열매 많이 달린 깔라만시 29,000원. 펜타스입니다. 펜타스 이 아이들 3,000원. 그리고 신품 스킨이랍니다. 신품 스킨. 기존 스킨은 투박했다면 얘는 투박하지 않고 섬세하다고 보시면 되고 여성스럽 8,000원. 그리고 얘 꽃피는 염자인데요. 꽃피는 염자로 입고가 되어서 그래서 꽃이 잘 빨리 피지 않나 싶어요. 염자들은 보통 10년 이상 가야 되는데 얘들은 꽃이 꽃피는 염자로 들어왔기 때문에 꽃이 빨리 필 것 같습니다. 9,000원. 그리고 예, 이렇게 보이신가요? 보라색 꽃이 피는 이 아이 꽁에다리 예, 한 개에 8,000원씩 했던 아이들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꽁에다리 1+1에서 8,000원. 솔잎도라지 이렇게 다 지난해 심어놨던 솔잎도라지들 이 아이들 8개 10,000원, 8개 10,000원이고요. 버들맛 편초도 8개 10,000원. 그리고 바늘꽃도 8개 10,000원이랍니다. 이런 포토분에 다 들어있습니다. 바늘꽃 8개 10,000원, 버들맛 편초 8개 10,000원, 솔잎도라지 8개 10,000원이랍니다. 다 지난해 아이들이랍니다. 아비스 9,000원, 아글레오네마 15,000원. 그리고 던밀러 이 아이 5,000원, 블루스타 4,000원. 정말로 정말로 웅장한 저희는 한 30개 정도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지금 5, 6년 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팜파스그라스 대중소가 있습니다. 키가 큰 애는 3m, 그리고 키가 보통은 2m, 소 1m 이렇게 되는데요. 두 개에 12,000원. 그리고 추운 지역은 이렇게 1차 보온 10월 말 정도 10월 말 정도 뚝 자르신 다음에 비늘로 1차 보온해 주신 다음에 추운 지역은 2월에 이렇게 벗겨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들 웅장한 정원을 꿈꾸시고 아주 요즘엔 그라스를 심는 게 가정집 정원도 트렌드죠. 아주 멋스러운 정원수라고 해야 될까요? 야생화 12,000원. 그리고 이렇게 얼룩무늬가 있는 이 아이들 지브라 4개 플러스 1 플러스 1에서 10,000원. 흰줄무늬, 저희 마당 정원에 흰줄무늬 억새 이 아이들 또 8개 10,000원. 그리고 최고 많이 심는 아이가 핑크몰리죠. 잡초 잡는데 최고입니다. 얘는 잡초 거의 90% 이상 잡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핑크몰리 얘들 핑크몰리 8개 10,000원인데요. 8개 더해서 1 플러스 1에서 10,000원. 그리고 얘 떡갈잎이랍니다. 떡갈잎 이 아이 7,000원. 그리고 이렇게 생겨 있는, 저는 얘가 진짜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멋스러워요. 이렇게 되어 있는 파이퍼 그램 커튼 25,000원. 그리고 얘는 밥티시아입니다. 밥티시아. 제가 지금 마당정원에 똑같은 아이들 했는데 마당정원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 내년에 5만원 이상 갈 아이들 이렇게 학의 다리처럼 길게 이렇게 올려서 키운답니다. 그리고 얘는 보라색 꽃이 피고요. 아주 밥티시아 키우신 분들은 대만족한 마당정원의 야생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15,000원 이 아이들은. 그리고 얘들 청색 핑크색 수국인데요. 이 아이들 11,000원 했던 아이들 5,000원, 5,000원입니다. 정보라 에렌지움 이 아이들 3,000원, 예, 6,000원 이상 가죠. 청보라 에렌지움 3,000원. 돌단풍 은가자냐 하나만 해도 12,000원입니다. 돌단풍도 역시나 6,000원 이상 가는 아이고요. 돌단풍 은가자냐 해에서 이 아이들 10,000원. 덴마크 무궁화 이 아이 계속 마당 정원이 아니고 베란다 정원에서 꼭 보실 수 있는 덴마크 무궁화 이 아이 23,000원. 정보라 에렌지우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아메리칸 블루 아주 짱짱하고 꽃 많이 필 아이들, 이 아이들 아메리칸 블루 17,000원. 그리고 아주가입니다. 아주가 무늬 아주가, 황금 아주가, 황금 아주가 하나만 해도 7,000원 정도 가는 아이고요. 얘도 6,000원 정도 가는 아주가, 얘도 무늬 아주가 이렇게 합쳐서 아주가 이 아이들 3개 한 세트 10,000원, 아주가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자수정 꽃이 오늘은 피어졌네요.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이 된답니다. 자수정 이 아이 20,000원인데요. 17,000원. 그리고 보라 핑크가 얘 올라올 아이인데 지금 얘를 곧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 3번 수련 랜덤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번 수련 랜덤. 보라 핑크 어떤 것이 어떤 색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10,000원. 그리고 프록스 한 개 4,000원씩 했는데 프록스는 계속 옆에서 또 꽃 올라오지요. 꽃님들 더 잘 아시지요. 이 아이들 2개 5,000원. 아주 내년에 멋스럽게 키우실 분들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 아이들 4월부터 6월까지 아주 멋지게 보실 분들 애목대로 이렇게 잡아져 있는 아이들 10,000원. 그리고 수박페페 이 아이들 3,000원. 그리고 드라세나 위에가 이렇게 됐습니다. 해서 제가 10,000원 했습니다. 14,000원인데요. 보석금전수 이 아이들 32,000원인데요. 22,000원. 그리고 이 아이들 싱고디움 이렇게 두 개에 5,000원. 싱고디움 2개 5,000원. 그리고 버킨이랍니다. 버킨 이 아이들 10,000원. 아우 향기 좋아요. <laughs> 애성부들레야 정말로 꽃 많이 피고 다 꽃대입니다. 꽃대 지금 올라오고 있는 향기 좋은 애성부들레야 17,000원. 117초입니다. 117초 이 아이들 3,000원. 그리고 예, 엔젤 카랑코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는 엔젤 카랑코에 오늘 이 아이들 12,000원짜리인데요. 오늘 엔젤 카랑코에 6,000원, 6,000원. 그리고 토끼싸리 이 아이들 12,000원 했던 토끼싸리 6,000원. 그리고 마큘라타 이렇게 있는 아이들 마큘라타 13,000원. 스노우 사파이어 10,000원. 그리고 렉스 베고니아 14,000원. 그리고 율마입니다. 율마 15,000원 애목대. 그리고 배롱나무, 얘는 미니입니다. 미니 배롱나무 이렇게 되어 있는데 10,000원이랍니다. 12,000원 했던 아이. 그리고 그로산드리아는 베란다 정원에서 계속 꼭 보실 수 있지요. 연중피는 그로산드리아 4,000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